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또 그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교회들 속에 성도들이 서로서로 조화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신 것이 바로 이 질서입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질서 있게 그렇게 창조가 됐습니다. 질서는 우리가 사는 온 이 우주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늘과 땅, 그리고 하늘 위와 땅 아래 모든 만물은 질서 있고 조화롭게 창조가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질서의 울타리가 잘 세워질 수 있을까요? 질서는 크게 세 가지 차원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서의 차원은 순서에 관한 겁니다. 무엇을 가장 먼저 하고 무엇을 그 다음에 또 무엇을 가장 나중에 하는가가 그게 질서입니다. 우리는 가정 속에서 자녀에게 우선순위를 잘 가르쳐야 됩니다. 예를 들면 밥상을 차릴 때 누구에게 가장 먼저 음식을 두는가, 밥을 두는가 하는 것이 그 가정의 우선순위를 보여줍니다. 자녀의 밥을 가장 먼저 뜨고 어른의 밥을 가장 나중에 뜬다면 이 자녀들은 가정에서 자신들이 가장 먼저고 아빠가 가장 나중이라고 생각하게 돼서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아무리 아빠가 우리 가정의 가장이야 라고 말을 해도 자녀들이 배우는 것은 자기가 최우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하고 이를 잘 지킬 때 우리는 가정의 질서가 잘 잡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서의 차원은 권위에 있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권위가 세워져 있지 않으면 이 가정의 질서도 없는 것입니다. 요즘은 부모님의 권위가 있었다 없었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있었다 없었다 하는 권위는 그 자체로 없는 겁니다. 순서와 권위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인 것에 가장 큰 권위가 부여됩니다. 그렇지만 이 권위는 강제를 통해서 얻어지는 건 아닙니다. 권위는 권력의 남용과 혼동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녀들에게 권위를 가르치되 사랑과 정의로서 자녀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권위를 가져야 할 겁니다.
세 번째 질서의 차원은 조화입니다. 순서와 그리고 권위가 잘 세워진 곳에는 반드시 이 조화가 있기 마련입니다. 다른 사람의 권위를 인정을 해주고 순서에 따라서 사고하고 행동하는 것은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룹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 조화로운 상태를 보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질서를 주장한다고 하더라도 질서가 없는 사람입니다. 자신만을 내세우거나 타인을 무시하는 사람은 질서에 위배되는 사람이고 결국 이 공동체의 성장에 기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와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째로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에 복종하는 질서를 인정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불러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걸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은 무질서한 하나님이 아니시다. 평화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는 모두 그렇게 해야 된다 이 뜻이지요. 그리고 40절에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안에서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심을 깨닫도록 고린도 교회에 편지했습니다. 교회는 각 사람이 어떤 권위 아래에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권위에 복종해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권위를 세우시고 이에 복종하게 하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바로 교회는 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공적인 예배와 모든 교회 안의 활동에서 이런 질서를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질서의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여기 하나님께서 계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와 성도는 다스리고 복종하는 질서를 인정해야 합니다. 교회의 질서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바로 가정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가정은 성경 말씀을 보면 가장 처음 생긴 교회입니다. 바울은 남자와 여자 사이에 존재하는 그 질서가 창조 때 하나님께서 남자를 먼저 만드시고 남자의 일부로 여자를 남자를 위해서 돕는 배필로 만드실 때부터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남자가 가부장적인 권위를 주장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여권 신장 운동가들처럼 구시대적인 주장으로 폄하해서도 안 되는 성경적인 진리입니다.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께서 남녀 간의 질서를 주신 그 뜻을 신뢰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질서는 곧 하나님의 방법이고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도 질서로 하셨고 우주가 다 하는 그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또 그대로 유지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정에서부터 교회 그리고 사회까지 질서 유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질서는 우리 모두를 화목하게 하고 또 행복하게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세우신 권위에 복종하는 방식으로 조화롭게 유지됩니다. 이런 질서 가운데 참된 조화를 추구하는 우리 성도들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구별해서 창조하시고 둘이 하나 되는 신비를 이루게 하신 섭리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가장 알맞게 심어주신 남녀의 본성을 거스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거스리지 않게 하시고 질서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와 가정에서 조화롭고 평화로운 성도들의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를 따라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질서의 하나님을 본받고 이 하나님의 질서를 본받은 사도 바울을 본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